이천의 대표 축제인 도자기 축제가 사월 이십팔일부터 이십삼일간의 일정으로 개최됐습니다. 도자 전시와 다양한 체험거리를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커피 한 잔 값으로 컵과 실용 접시 등 명장의 출품작도 구매할 수 있는데요. 더욱 알찬 프로그램으로 관람객들을 사로잡고 있는 제이십육 회 이천 도자기 축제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봄이 무르익은 사월의 설봉공원. 지난 사월 이십팔일부터 도자 애호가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이천의 대표 축제, 이천 도자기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도자, 나눔, 그리고 휴식이란 주제로 열리는 올해 도자기 축제는 전시 프로그램 네 개, 체험 프로그램 여덟 개를 비롯해 다양한 먹을거리와 특산물 장터 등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오감만족 축제로 꾸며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도자기 축제가 이십삼 일간 열리게 되는데 꼭 한번 오시면은 좋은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있습니다. 꼭 한번 오셔서 이 설봉공원이라는 아주 아름다운 공원에서 도자기 축제를 한다는 점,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도자의 작품성이 아주 다른 지역보다 뛰어나다는 그런, 그런 점, 그것이 이제 이천 도야의, 도자의 장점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도자 명장 특별전시회가 눈길을 끄는데요. 이천에서 활동하는 대한민국 대표 도자 명장 열여섯 명의 작품이 한자리에 모인 기획전입니다. 백자 달항아리의 대표 명장 서광수, 엘리자베스 여왕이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청자 투각의 김세용, 고백자와 현대 도자의 조화를 추구하는 이향구 선생의 작품 등 좀처럼 보기 드문 멋진 전시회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여기에 도자 식기 대전과 잔잔잔 도자 막걸리 백인 쇼룸 등 대한민국 도자 문화의 모든 것을 보고 느끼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맨발 흙구덩이에 들어가 즐기는 흙공방과 작가와 함께 물레를 돌리는 물레성형, 도자지기의 하루 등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체험 행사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도자기 축제 처음 와봤는데 볼거리도 많고 아이들한테 교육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도자기 굽는 거를 텔레비에서만 봤는데 이렇게 실제로 한번 손에 느껴보고 체험을 해보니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좀 재밌고 좀 아이들도 만약에 제가 있었다면 교육적으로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시는 특히 축제 기간 입장권을 소지하고 있는 관람객들에게 이천 온천을 할인된 가격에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도자기 축제를 통해 이천 관광의 진면목을 선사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이천시는 축제 자생력을 높인다는 취지로 올해부터 현장 구매 기준으로 오천 원의 입장료를 받는데요. 이 중 일정 금액은 행사장 안에서 사용이 가능한 상품권으로 환원돼 도자기 구입이나 향토 음식권 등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차료는 기본 삼십 분에 사백 원인데요. 무료로 주차를 하기 위해서는 입장권을 제시하거나 축제 인근 이천시 행정타운의 주차 공간을 이용하면 됩니다. 제이십육 회 이천 도자기 축제는 오월 이십일까지 이십삼 일간 진행되며 주중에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주말과 공휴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됩니다. 신록의 계절 오월을 맞아 이천 도자기 축제에서 가족과 함께 잊지 못할 행복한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